여행가방 탑쓰리 캠핑가방 백팩 등반 하이킹 가방. 리카미 육십 리터 및 팔십 리터 캠핑 배낭은 대용량과 뛰어난 내구성으로 많은 사용자들에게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팔십 리터의 넉넉한 수납 공간은 캠핑이나 하이킹 시 필수품을 충분히 담을 수 있어 편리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군사전술 디자인 덕분에 스타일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추었으며 모에이 시스템 덕분에 추가 파우치를 쉽게 부착할 수 있어 다기능성을 강조합니다. 방수 기능 또한 야외 활동 중 유용하다는 찬사를 받으며 남녀 모두에게 적합한 유니섹스 디자인으로 다양한 사용자의 요구를 충족시킵니다. 전반적으로 이 배낭은 여행과 스포츠 활동에서 믿음직한 동반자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룩쉬프 가죽 여행 의류 가방은 여행 필수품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우선 대용량 디자인 덕분에 많은 옷과 소지품을 간편하게 수납할 수 있어요. 접이식 구조로 보관도 용이하고 방수 기능 덕분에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조절 가능한 숄더 스트랩은 편안함을 더해주며 세련된 핑크와 베이지 색상은 패션 감각을 돋보이게 합니다. 내구성이 뛰어나고 관리하기 쉬운 소재로 만들어져 실용성까지 갖춘 이 가방은 다양한 야외 활동에 최적입니다. 전반적으로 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훌륭한 제품입니다. 큐티앤키 남성용 전술 배낭은 야외 활동을 즐기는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오십 리터의 넉넉한 수납 공간 덕분에 트레킹, 캠핑, 사냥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튼튼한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모에이 시스템이 있어 추가적인 장비 부착도 간편합니다. 가벼운 무게와 편안한 착용감으로 장시간 사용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기능성과 디자인 모두를 갖춘 이 배낭은 야외 모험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추천드립니다.